어, 만약에 우리가, 어, 강력한 어떤 태풍이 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사람들이 긴장하죠. 어, 농부들도 긴장하고 또 사람들도 긴장합니다. 만약에 경제적인, 어, 위기가 온다라고 하면 또 어떻게 할까요? 사람들이 긴장하겠죠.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천구백구십칠 년, 어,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가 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보다 더, 어, 어, 그 큰 위기가 올 것이다 라고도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지금 만약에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잔뜩 긴장하겠죠. 외국으로 도망갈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잔뜩 긴장하겠죠. 여러분, 경제적인 위기, 그러한 전쟁의 위기, 이런 위기도 있지만 <clears throat> 영적인 위기도 있어요. 왜 우리가 지금의 시대를 영적인 위기라고 하는가? 여러분, 뭐 이렇게 그냥 위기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예, 진단을 합니다. 그래서 위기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오늘 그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 그 시대에 그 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큰 위기였나라는 것은 일 장에, 열왕기하 일 장에서부터 보면 잘 나타나 있어요. 그때 당시 왕이, 어, 아하시야 왕인데 병이 들었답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물으러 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물으러 가지 않고 어떻게 해요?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갑니다. 예, 요즘 우리 같으면 하나님께, 어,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요? 무당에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왕이 이 정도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백성들도 말할 게 없어요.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냐면 젊은 아이들이 엘리사 선지자를 보고 조롱을 해요. 뭐라고 조롱을 하냐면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자기 엘리사 스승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거든요. 올라가거든요. 이 엘리사는 엘리야의 제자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야, 너 스승 하늘로 올라간 것처럼 너도 사라져버려, 꺼져버려, 보기 싫으니까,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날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 그 기독교를 안 믿는 사람들이, 안티들이 뭐라고 그래요? 개독이라 그러죠. 그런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 기독교라 사라져, 없어져 버려. 이런 말이나 같은 말이에요. 기독교는 짓밟히고 목사들은 조롱받고 성도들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이런 시대가 영적으로 흑암의 시대인 거예요. 영적으로 죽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 그냥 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성읍의 터는 아름다우나 물이 좋지 못하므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이것이 뭐냐면 그 시대의 영적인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그 시대의 영적인 모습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이 시대의 우리의 영적 모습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는 죽었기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이 여러분 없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터는 좋아요. 여러분 제가 생각해 봅시다. 한국 땅의 터가 얼마나 좋아요? 일찍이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많은 그래서 우리의 선조들이 피를 흘리고 순교의 피를 흘리고 죽었어요. 그 가운데 이 교회가 세워졌어요. 얼마나 신앙생활하기에 여러분 좋, 좋습니까? 환경이. 우리나라처럼 신앙생활하기에 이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것이 없어요. 예, 이단들이, 세계 이단들이 들어올 곳이 없습니다. 한국으로 들어와요. 예, 한국은 반대하지 않거든요. 너무나 좋은 환경 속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좋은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누가복음 십삼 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포도밭인데 거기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심었답니다. 그러니까 포도 다 포도나무인데 그 가운데, 어, 무화과 나무를 한 그루 심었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 나무는 네, 아주 스페셜한 나무죠. 특별한 나무입니다. 아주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한 나무죠. 모르긴 해도 그 땅에 가장 좋은 곳에 한 중앙에 햇빛에 잘, 햇빛에 가장 잘 받는 곳에 심었을 거예요. 그런데 삼 년 동안 어떻게 됩니까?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땅만 버리겠다. 차라리 그 나무를 찍어서 버려라. 그러나 가온지기가 뭐라고 합니까? 주인님, 제가 땅을 더 깊이 파고 거름을 주고 제가 물도 주고 제가 더 심혈을 한번 기울여 보겠습니다.
가장 좋은 곳에 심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한 나무처럼, 그런데 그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러니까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 시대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뛰어난 엘리야 선지자가 있어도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갈 정도니까 얼마나 캄캄하고 타락되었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엘리야 선지자가 여리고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소금을 가져오라고 그러죠. 그래서 물 근원에다 소금을 뿌립니다. 여러분, 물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물이 지금 있어요. 그런데 뭐냐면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 질적으로 좋지 않는 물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이 치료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도 나도 우리 모두가 치료를 받아야 될 때예요. 제가 이번 주에도 기도하다가 어, 그런 걸 깨달았어요. 성령께서 아, 저에게 강력하게 깨닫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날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먹지 않고 제가 금식하며 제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너무나도 깊은 잠을 자고 제가 깨어있지 못하고 종처럼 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내가 금식하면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근데 금요일날 그렇게 해보니까 참 그 일주일 금식보다 더 어렵대요. 하루 금식이. 우리 모두가 다 치료를 받아야 돼요. 왜 엘리사가 소금을 새 그릇에다가 가져오라고 그렇게 했을까요? 새 그릇에다가. 새롭게 되어야 함을 상징적으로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시장 같은 데 가면 생선들이 썩지 않도록 무엇을 뿌립니까? 소금을 뿌려요. 소금은 원래 그 정화시키는 데도 사용이 돼요. 우리에게도 소금이 그러니까 뿌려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심령에게도, 우리 심령이 죽지 않고 썩지 않으려면 소금이 뿌려져야 돼요. 말씀이 뿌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 임재범 씨 가수 잘 알죠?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잠깐 임재범 씨 한번 그 노래 부르는 그 모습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줄게요. 물론 소리는 안 나게 이렇게 할 거지만 틀어주세요. 어, 이 임재범 씨가요, 여러분, 어, 이천십일 년에 방송에 나와서 자신의 과거를 말했어요. 자기가 육 년간 우울증과 조울증으로 시달렸답니다. 그러니까 육 년 동안에 아내와 자식을 재워놓고 자기는 육 년 동안 매일 죽는 것만을 생각했답니다. 불안이 엄습해 오는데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먹고 살려고 억지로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생활고에 시달렸냐면 담배 피울, 담배를 살 돈이 없어가지고 길에서 담배 봉투를 누가 피우다 버린 걸 그걸 주워서 담배를 피우고요. 저녁에 밤 아홉 시만 되면 다 티비 전원 코드도 뽑고, 그리고 수도세도 아까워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저녁에 씻지도 않고 그렇게 잠을 잤답니다. 그냥 폐인과 같은 생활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아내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아내가 항상 자기 남편 임재범 씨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느 날 남편에게 뭐라고 했냐면, 여보, 당신 성경책을 일독만 한번 해봐봐. 그래서 어느 날 임재범 씨가 성경에 눈, 성경책에 눈이 가가지고 성경책을 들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정신없이 읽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우울증이 사라져버리고 그 마음속에 평안이 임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에 푹 빠져 살았다고 그가 고백을 했어요. 그를 살린 건 말씀이고 믿음이었다라고 말했어요. 근데 이천십일 년 때 그 아내가 갑상선 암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엠비씨에 그래서 그 나는 가수다에 출연해가지고 그 아내 치료비를, 어, 마련하기 위해서 출연을 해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는 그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히 부르는지 제가 어제도 그 앉아서 이렇게 잠깐 보는데 제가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온 영혼으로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런데 근데 그렇게 말했어요. 그날 노래를 부른 것은 제가 부른 것이 아닙니다. 다른 힘에 의해서 불렀습니다. 그 아내가 육 년 투병 끝에 이천십칠 년 사십오 세로 하나님 품에 그렇게 아, 안기게 되죠. 여러분, 제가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아, 영적으로 혼탁하고 죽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가 정화될 수 없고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죽어가는 심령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뿌려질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꺼주세요. 여러분, 지금은, 어, 타락하지 않는 곳이 없고 타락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어요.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야가 길갈로, 베델로, 여리고로, 요단으로 갑니다. 여러분, 길갈은 어떤 곳이에요? 길갈은 다시 말하면 성지와도 같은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가지고 길갈에서 뭘 했냐면 할례를 받았어요. 지금 전쟁을 눈앞에 두고 여리고를 지금 무너뜨려야 되는데 그걸 놔두고 할례를 받았어요. 할례 받은 거 어떻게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쟁에, 전쟁에 임박해 놓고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냐, 그 큰 성을 취하기 전에, 그 길갈이라는 뜻이 뭐냐면 굴러간다라는 뜻이에요. 굴러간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동안에 노예로 애굽에서 살았던 바로의 종 밑에서 살았던 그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가, 수치를 내가 굴러가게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그런 장소가 후에는 우상숭배가 만연한 곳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베델은 어떤 곳입니까? 베델은 말 그대로 그 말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죠. 역사가 있는 곳이요 거룩한 곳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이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난 후에 이곳이 우상숭배 금송아지의 중심지가 됩니다. 여러분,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이렇게 그 젊은 아이들이 말했던 곳이 어디냐면 베델이에요. 여러분, 여리고는 어떤, 어떤 곳입니까? 여리고는 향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곳은 오아시스이고 그곳은 아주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완전히 영적으로 죽은 것이에요. 그래서 물 근원을 소금을 뿌려서 고친 것이 어디냐면 이 여리고예요. 근데 이 장 오 절에 보면 선지자의 생도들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신학교의 신학생들이라는 거예요.
이 엘리야 선지자가 그 썩어진 것들을 살려보려고 베델에도 신학교를 세우고 여리고에도 신학교를 세웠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결코 그 도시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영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라는 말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많아도 학교에서도 회사에서도 어느 곳에서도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라는 말이에요. 그곳을 살리지 못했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그러니까 길갈, 베델, 여리고 가는 곳마다 다 타락한 곳이 어느 하나 성한 곳이 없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총체적인 부패라고 말합니다. 완전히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망하는 거예요. 그 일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나중에 아하시야 왕이 어, 그 나중에 어, 뭐냐면 바알세붑에 물으러 갔다고 하니까 그 아하시야 사람들에게 엘리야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물으러 가냐? 하나님 죽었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그걸 보고를 하죠. 아하시야 왕이 어떻게 생겼더냐? 아, 뭐 털이 많고 어, 어, 이런 사람입니다. 어, 그 엘리야 선지자 틀림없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죠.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을 보냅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엘리야가, 선지자가 내가 만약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태우질지어다. 다 불태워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냈습니다. 똑같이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을 또 불태워 죽었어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기록이 되었을까요? 그 시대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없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경각심을 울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물으러 가지 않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갔던 아하스에게 엘리야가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영적으로 비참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보고 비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반드시 영적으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너희도 만약에 그렇게 살면 반드시 죽어라는 이런 메시지도 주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엘리야를 올려가실 때 이렇게 회리바람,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뭐냐면 이게 토네이도와 같은 거예요. 그런 강력한 회리바람을 통해 가지고 왜 엘리야를 그렇게 올라가게 할까요? 승천하게 할까요? 하나님이 쇼하는 거예요? 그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죽지 않았다. 나 죽지 않았어. 살아있어.
또 하나님은 그 타락한 시대에 엘리야처럼 살아가는 사람을 내가 반드시 하늘 천국으로 데리고 갈 것이다 라는 것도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엘리야가 어떻게 살았습니까? 십이 절에 보면 엘리, 에, 그, 어, 엘리야가 승천하는, 어, 엘리사가 승천한 엘리야를 보고 뭐라고 말하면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 병거라는 그 전차를 이야기하는 거죠. 네? 병거와 마병이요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스라엘을 지키는 사람이었다라는 말이에요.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 어두운 시대에 악의 세력과 맞서서 온몸으로 싸웠던 사람이 누구냐면 엘리야예요. 모든 지도자들이 다 타락하고 바알로 넘어가고 아세라에 넘어가고 백성들도 다 타락할 때 온몸으로 싸웠던 사람, 악에 맞서서 싸웠던 사람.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대한민국의 병거와 마병으로 사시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싸울 수 있으려면 내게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당시 나라를 지키는 힘은 뭐냐면 병거와 마병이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병거 전차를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말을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 마병의 영어 단어가 horseman이에요. 근데 이 단어의 첫 번째 뜻은 인터넷에 이렇게 찾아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승마의 명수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왜 몽고의 징기, 징기스칸이 세계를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그중 하나가 뭐냐, 물론 거긴 전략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그중 하나가 뭐냐, 승마의 명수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몽고, 몽골의 기병대는요, 하루에요 백육십 킬로미터를 달렸답니다. 얼마나 말을 잘 타는지 몰라요. 자유자재로 타는 거예요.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여러분, 보병이 없었어요. 걸어가는 보병이 없었어요. 다 말을 탔어요. 동양과 유럽에요 삼십이 개국이요 그 몽골의 기병대에 다 짓밟혔어요. 왕하 십삼 장에 보면 요아스 왕이 그 엘리사가 병이 들어있을 때 병문안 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clears throat> 뭐라고 했냐면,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 전에 자기 스승에게 했던 말인데 자기에게도 요아스 왕이 찾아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에요. 그렇게 스승 엘리야처럼 엘리사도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오늘이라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캄캄하고 타락한 영적으로 이런 시대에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있다. 여러분, 엘리사가 그 아벨 므홀라의 출신이에요. 근데 그걸 영어로 말하자면 아, 아, 그 아벨 므홀라라는 뜻이 뭐냐면 dancing place예요. 춤추는 장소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어, 그 장소가 어떤 장소냐면 그 술의 생산지예요. 술의 생산지. 아주 유명한. 여러분, 자, 술과 춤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요즘 같으면 환락가죠. 그때 당시에는요, 우상 숭배를 하면서 술을 마시고 춤을 추면서 아주 음란하게 했던 그러한 장소라는 거예요. 그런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불렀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영적으로 캄캄한 이 시대에 어떻게 할까요? 예, 우리들을 여러분 부르는 거예요. 왜 엘리사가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했을까요? 자기 스승 때보다는 더 타락하고 캄캄하고 음란한 시대가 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갑절의 영감을 받지 않으면 안 될 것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타락한 시대일수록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데리고 간 곳마다 다 타락한 곳이에요. 너 여기 머물러라. 여러 번 나오죠. 그런데 계속 스승을 따라갑니다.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요? 그 속에 영적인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타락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그 스승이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 갑절의 능력을 주십시오. 너가 참 어려운 것을 구하는도다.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여러분, 영적인 갈급함이 없이는 영적인 능력이 주어지지 않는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있으면 저도 비참했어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제가 결심을 했어요. 하루에 꼭 다섯, 여섯 시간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이거 하지 않으면 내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죽기 살기로 내가 한 다섯, 여섯 시간은 내가 하루에 꼭 기도하리라. 그런 생각을 했어요. 대충 살면 안 되겠다.
엘리사는 승천한 엘리야의 그 떨어진 겉옷을 가지고 막 요단강을 칩니다. 십사 절 보면. 그 요단강이 여러분 처음부터 갈라진 게 아니에요. 십사 절 보면 엘리야가 몸에 떨어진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그랬어요. 물을 쳤어요, 처음에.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물이 처음부터 갈라진 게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물이 갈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 그 영적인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갈라진 역사가 있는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요단강이라는 것은 어떤 곳이냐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있는 곳이 요단강이에요. 그게 넓은 강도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요단강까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데리고 간 이유가 뭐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물을 치게 한 이유가 뭘까요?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이에요. 마지막 장애물이에요. 엘리사의 사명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에요. 천국으로 백성들을 인도해야 합니다. 살리는 것이 그의 사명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엘리사가 그래서 능력받고 첫 번째 행한 이적이 뭡니까? 여리고 물근원을 고치는 것입니다. 죽어있는 것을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 없이는 죽은 것을 살릴 수 없습니다. 능력은 어떻게 온다고요? 갈급한 자에게 온다. 여러분, 갑절의 능력을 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금요일날 아이들 와갖고 뷰티 화장품 사장님 오한선 장로님의 그 간증을 봤어요. 근데 오한선 장로님이 그 금식 기도하러 가가지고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냐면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죽여주시든지 만나게 해주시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강력한 성령의 불이 그 눈으로 들어와서 그의 속을 내장을 태우는 듯 그렇게 뜨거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도 다섯 시간씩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합니다. 영적인 갈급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의 직원들이 지금 한 구십 몇 명인데 칠십 몇 명이 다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영적인 능력이 없이는 살릴 수가 없어요. 엘리야의 겉옷을 들고 그 영적 갈급함을 가지고 이 땅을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며 이 땅을 칠 사람 여기 없느냐라는 거예요. 이 땅에 썩어지고 타락한 것을 보면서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대한민국 병과 화병으로 살겠다고 기도하는 사람이 여기에 없느냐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서 아, 내가 이러다 죽겠구나. 아, 나는 썩어 있구나. 나는 죽었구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엘리사처럼 그 겉옷을 들고 여러분 그 땅을 치며 하나님 앞에 나를 고쳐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요단강을 건너고 천국 가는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시대 병거와 마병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시 하나 읽어드릴게요. 제가 그 주부인이신데 오늘 본문 생각하며 쓴 시거든요. 제목, 지금 누구 없소. 우린 터가 좋은 곳에서 태어났다. 복음이 들어오기 전 이 땅은 어두움과 무지와 우상숭배로 가득했다. 순교의 피가 흘러넘쳐 이 땅을 적시고 성령의 바람이 춤을 추며 온 심령들을 춤추게 했다. 작금의 기독교는 너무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렸다. 영적으로 병들고 죽어서 악과 싸워 이길 힘조차 없다. 홀로 병거와 마병으로 살았던 엘리야와 엘리사가 지금 우리 눈앞에 서 있는데 그들의 겉옷을 들고 썩어진 이 땅을 치고 고쳐달라고 살려달라고 영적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가 없다. 지금이 갑절의 능력을 구할 때가 아닌가. 지금이 대한민국을 구할 때가 아닌가. 지금이 영적 비통함을 껴안고 우려할 때가 아닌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로 하여금 저는 캄캄한 하나님 영적으로 캄캄해진